거기 끼운 수는
다른 패를 결행해 가는 건가요?
그러니까 여기를 그냥 끼어 있겠다라는 생각이겠죠?
네.
이으면 이렇게 패를 걸겠다.
팻감은
팻감은
상변? 우상 쪽?
이쪽에 좀 있겠죠?
네.
네, 여기 치받고 여기 팻감들이 있으니까 먼저 칠까요?
아, 네.
네, 팻감이 있어요. 여기 잡히면은 백집이 그래도 이렇게 들어가면은 네, 이거는 백이 좋겠죠.
네.
그 패를 할 생각이고요.
아, 더 크게 잡기 위해서 또 수상전이랑도 연관이 있을 것 같네요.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리고 이렇게 두어 간다면 끊고 제압 잡고 이걸로써 중앙은 해결이 됐어요. 여기서 이제 백은 단수를 치고요. 있고 나서 이제 이렇게 있는 수가 있습니다.
네.
계속 잡으러 간다면 여기 돌려쳐서 패를 할 수가 있어요.
네.
아, 오늘 근데 <laughs> 지금 중계해드리고 있는 두 판의 대국이 너무 파란만장해서
네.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사실 이 바둑이 아까 저희가 왔을 때 어떤 장면이었습니까? 지금 이런 분위기 아니었잖아요. 지금 여기는 흑집이었고요. 사실 여기는 하변은 백집이었고, 그리고 백이 거의 필승지세였죠. 그때 당시에는.
네.
사실은 뭐 지는 거는 쉽지 않았던 국면이었는데 지금 그래프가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 확실하게 역전이 되었다라고 말하기는 이릅니다.
네, 아직 패 변수가 있기 때문에요.
네, 이 패 여하에 따라서 지켜봐야 되고요.